여러분, 오늘 하루 잘 지내셨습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온실에서 식물을 기를 때의 장단점에 대해서 제가 경험한 것을 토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야자수죠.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그네도 매달아 놨습니다. 피곤할 때 여기서 쉬면 참 좋습니다. 그리고 거위들도 있습니다. 물론 조각품입니다. 강아지도 있죠. 여기에는 국화, 수국 등을 삽목해서 잘 자라고 있고요. 이것은 시장에서 산 수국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만들어 놓은 수국과 국화, 제라늄 여러 종류의 삽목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해바라기를 심어 놓았습니다. 이것은 풍차 수국입니다. 자, 이 친구는 학자스민인데 봄에 꽃이 피었을 때 엄청난 향기를 전해주죠. 이곳은 원래 허브로 꽉 찼던 것인데 제가 수국 삽목을 많이 해 놓았습니다. 이 수국은 치쿠의 바람이라는 수국입니다. 꽃이 벌써 피었죠. 벌써 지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알 수 있듯이 온실에서 식물을 기르면 제 시기보다 훨씬 빠르게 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온실에서 식물을 기르다 보면 오히려 물 관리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물을 인위적으로 주기적으로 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너무 뜨겁기 때문에 또 햇빛을 차단하면 웃자라거나 또 햇빛을 너무 과도하게 노출하면 뜨거워서 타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만 안정적으로 식물을 기를 수 있다는 장점은 있겠죠.
그래서 저는 물 주는 것에 대해서 여러 고민을 하다가 여기 호수가 보이시죠? 이렇게 점적 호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점적 호수를 해도 골고루 모든 곳에 가지는 않아서 수시로 물 분사를 통해서 모든 곳에 물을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엔 포도도 자라고 있습니다. 이것은 등나무 있는데 등나무는 너무 빨리 자라서 수시로 전지를 해주고 있고요. 이것은 20년째 제자리를 지키고 있는 수국인데 꽃이 먼저 하나만 빨갛게 잘 나왔습니다. 자, 이것은 제가 삽목을 해서 키운 수국들인데 많이 컸죠. 그리고 이 친구는 해마다 봄에 예쁜 꽃을 선물하는 만병초입니다. 그리고 이곳에 있는 수국들은 올서머 뷰티도 있고 엔드리스 썸머도 있습니다. 또 이 친구들도 삽목을 해서 자란 친구들입니다. 자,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장면 중에 하나가 이것은 펜넬이라는 허브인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컸습니다. 이런 점에서 보듯이 웃자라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민트 종류들도 너무 키가 크죠. 온실의 단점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은 제가 작년 9월 중순 넘어서 심었던, 삽목을 했던 엔드리스 썸머 종류인데 작년에 심심할 때마다 삽목을 했더니 올해 세어보니 한 1500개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상당수는 밖에 옮겨 심었습니다. 자, 옮겨 심어서 듬성듬성 자리가 많이 비었지요. 이것은 할립세이지인데 밤이 되어서 그런지 빨간 꽃잎이 많이 수그러들었네요.
이곳에도 수국 삽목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라벤더나 민트, 로즈마리 등만 허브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어서 제가 사과, 고추, 상추 등도 일부러 심었습니다. 일종의 허브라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넓은 의미에서요. 그리고 여기도 수국이 많이 피었습니다. 이제 곧 꽃이 무럭무럭 크면서 꽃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전부 다 삽목을 해서 꼬물꼬물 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을 정리하면 온실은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수돗물은 아니지만 저희는 지하수로 기르지만 그래도 밖에서 빗물을 받고 자란 식물들이 훨씬 더 튼튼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온실의 경우에 가장 큰 단점은 오히려 풀이 훨씬 많습니다. 풀과의 전쟁입니다. 이런 점을 감안하셔서 여러분들도 비닐하우스 등을 만들어서 즐거운 정원 생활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토끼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저녁, 편안한 저녁 되십시오.